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관촌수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날 할아버지는 장정 두 팔로 꼭 내 아름이라던 왕소나무 윗등을 조심스럽게 어루만지며 얘아야, 이 왕솔은 토정 할아버지께서 짚고 가시던 지팽이를 꽂아 놓으셨는디 인양 자랑계란다. 그잭에 그 할아버지 말씀은 요 지팽이 앞으로 철마가 지나가거들랑 이 한산 이씨 자손들은 이 고을을 뜨야 허라고 하셨다는 거요. 그 말씀을 새겨들어 진작 타관살이를 했더라면 요렇게 모진 시상을 안 만났을지도 모르는 것을. 자, 할아버지가 할아버지에 대한 이제 추억이 또 이제 왕소나무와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토정이라는 사람은 이지함인데 토정 비결을 썼다라고 이제 옆에 나와 있는데 이게 뭐 사실인지 아닌지는 뭐 논란이 있습니다. 어쨌든 철마가 앞에 지나가거든. 자, 이 철마가 뭐예요? 자, 이 철마가 뭐예요? 철마는 기차죠? 네, 기차가 지나가거든. 아, 우리 고향, 이 사람이 이씨인가 봐요. 고를 떠나라 라는 얘기가 이제 나와 있는 겁니다. 이 철마가 지나가거든 이라는 뜻은 뭐예요? 네, 근대화가 되거든. 근대화가 되거든 이라는 뜻이라고 할 수 있죠. 전통적인 삶이 쇠퇴한 근대화가 이루어지거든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 내용에는 어, 뭐가 있냐면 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일단 이지함 선생님이 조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조상에 대한 자부심이 일단 있고요. 할아버지가 가진 자부심. 이 왕소나무가 야, 이렇게 전설, 이게 일종의 전설입니다. 전설을 얘기하는 거예요. 전설이라는 것은 어떠한 증거가 있는 것에 대해서 있는 설화인데요. 그 왕소나무라고 하는 것에 얽힌 전설을 얘기하면서 이 왕소나무에 대한 외경심, 네, 뭐 외경, 외경이 뭔지 알죠? 경외 비슷한 말이에요. 그 다음에 변한 고향에 대한 비애, 뭐 이런 게 들어있다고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상은 세상입니다. 요거 시상. 자, 하던 말을 나는 여태껏 기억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것은 내가 왕소나무의 내력에 대해서 최초로 들은 지식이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한테 배운 첫 번째 어, 왕소나무에 대한 거, 추억이라고 볼 수 있죠. 네. 짚고 다니던 왕소나무가, 아니, 지팡이가 왕소나무가 되다니. 자, 이건 뭐예요? 말 그대로 전설이죠? 방금 얘기했지만 전설이에요. 설화의 종류에는 뭐 신화, 전설, 민담이 있는데 그 중에 전설입니다. 자, 토정이 이인이며 이인, 뭔가 재주가 신통하고 비범한 사람이에요. 그 다음에 기행, 기이한 행동이 많았다는 것은 토정비결을 보는 자리 옆에서 이따금 들었으므로 할아버지가 외경스러워하던, 공경하면서 두려워하던, 위역이 나와있죠? 네. 어, 모습이나 개탄을 무엇이 뜻하는 건지 어, 알 듯도 했지만, 그러나 솔직히 말해 그런 구선, 구선된 전설 따위는 곧 고지듣고 싶지 않았던 것이 사실이었다. 자, 그때 그렇게 들었지만 이게 믿지 않고 싶어 했다는 겁니다. 어, 그렇고요. 아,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중간중간, 네, 잠시만요. 지우개를 지워볼까요? 자, 여기 나와 있는, 네, 여기 나와 있는 요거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솔직히 이런 거 잘 믿고 싶지 않아 했던 얘기예요. 넘어갑니다. 그 왕소나무는 군내에선 겨룰 데가 없는 백수의 우두머리였고, 백수가 뭐예요? 온갖 나무입니다. 숫자가, 여기 있는 숫자가, 네, 여기는 백수. 자, 백수. 여기에 숫자는 어, 나무 숫자입니다. 거기에 우두머리 있어요. 최고 오래된 나무예요. 근데 그 나무는 이제 자취도 없이 사라져버렸으며, 나는 우리 가문의 선조 한 분, 자, 우리 가문의 선조 한 분이 누구예요? 네, 아까 했던 토정이죠. 토정, 이지함. 어, 자, 이지함이 그토록 우려하고 경계하였던, 그러나 사십여 년 전부터 장항선 철로를 핥아온 철마를 탄 몸으로 창가에 서서 지호지간의 그 유적지를 비껴가고 있었던 것이다. 자, 정리할 게 조금 더 있습니다. 자, 봅시다. 그토록 우려하고 경, 그토록 우려하고 경계했던 게 뭐예요? 바로 이 철마예요. 자, 이게 철마예요. 이게 우려했던 거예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했어요? 나는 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한 거예요? 고야, 조상의 말씀을 거스르는 처지가 된 거죠. 굉장히 여기에서 뭐를 느낄 수 있냐면 안타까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유적지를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황소나무를 사, 황소나무가 사라진 풍경을 이렇게 시차 타고 지나가면서 이제 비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이 마음이 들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제 한마디로 정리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이젠 완전히 타락한 동네구나. 이제 완전히 타락한 동네구나. 왕소나무가 사라진 마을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굉장히 부정적이고 그 다음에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네. 나는 은연히 그렇게 중얼거리고 있음을 스스로 깨달았다. 그러니까 할아버지와 그 왕소나무에는 추억도 곁들여 있고요. 그, 그 나무는 심지어 조상과 연관되어 있는 전설에 엮여 있는 나무고요. 전통을 상징했었는데 그 나무를 비껴낸 것은, 비껴낸 것은 철마와 연관이 있어요. 이 철마는 기차죠. 근데 그 기차를 누가 타고 있어요? 주인공이 타고 있는 겁니다. 아, 묘하죠. 마을의 주인, 곧 왕소나무가 세상을 뜬 지 오래라니 오죽하렸으라 싶기도 했다. 하루에도 몇 차례씩 더욱이 피서지로 한몫해온 탓에 해수욕장이 개장된 여름이면 밤낮 기적소리가 잘 틈없던 철가에 서서 그 숱한 소음과 매연을 마시다 지쳐 영물의 예우도 내던지고 고사해버린 왕소나무의 운명은 되새기면 되새길수록 가슴이 쓰리고 아파 견딜 수가 없었다. 아, 문장이 참 기네요. 자, 좀 보자면, 자, 여기가 주변이 이제 해수욕장이라는 건데, 자, 누가, 자, 왕소나무가 밤낮 기적이나 잘 틈 없이 이제 철가에 서서 숱한 매연이나 소음을 견뎠다는 거예요. 굉장히 처지가 어때요? 이제 딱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현대 문명에 의해서 자연과 네, 전통이 뭐 되고 있는 거예요? 파괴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물은 이제 신령스럽고 어, 그런 물건이나 짐승을 얘기하는 거고, 고사는 말라 죽는 걸 얘기하죠. 네. 그래서 물론 왕소나무의 비운에 대한 조상만으로 비감에 젖어 있다고는 말할 수 없겠지만, 그러니까 뭔 얘기예요? 왕소나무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일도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뒤에 이제 나오겠죠. 사실이 그랬다. 내가 살았던 옛집에 추레한 주제꼴에 한결 더 마-, 가슴이 미어지는 비감으로 뼈저리, 뼈저려 하고 있었으니까 집도 이제 막 이제 추레해 보이는 겁니다. 비록 얼핏 지나가, 지나는 창, 차창 너머로 눈결에 온 것이긴 했지만 간살이 칸살, 그러니까 일정, 그러니까 한 칸, 두 칸 하죠. 그게 넉넉한 열다섯 칸짜리 꽃패집의 풍채는커녕 읍내 어디서라도 갈머리 쪽을 바라볼 적마다 온 마을의 종가나 되는 양 한눈에 알겠던 집이 그렇게 변모할 수 있을까 싶었던 것이다. 그러니까 원래 고향집이 어땠단 얘기예요? 어, 자꾸 이걸로 표시하지? 자, 어땠단 얘기예요? 굉장히, 어, 그 마을에서도 알아주는 그런 집이었는데 이제 볼품 없어졌다는 얘기예요. 그것은 왕소나무의 비운 버금으로, 으뜸과 버금이라고 하죠. 어, 으뜸의 바로 아래인데 그 다음으로 가슴을 저미면 아픔이었다는 얘기예요. 이제는 가로 세로 들쑥날쑥 꼴값하는 남봉난 집들이 들어서며 마을을 어질러 놓아 겨우 초가 안채 용마루만이 그럴듯할 뿐이었으며, 자, 어, 여기 이제 스-, 좀 있으면 뒤에 이제 얘기가 나오겠지만 어, 이 집들, 새로 지어진 새로 지어진 어, 이 집들이 음, 어디까지일까요? 어지러운 노화까지 참 좋겠죠. 이 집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이는 거예요? 못마땅합니다. 못마땅. 아, 이 모습들이 못마땅한 거예요. 전통이 파괴된 근대화 모습을 막 못, 못마땅하는 이제 화자의 모습을, 서술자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좌우의 하늘자락을 치켜들며 함석지붕 날개와 담장을 뒤덮던, 뒤덮었던 담쟁이 덩굴, 사철 푸르게 앞마당 방풍림으로 들어섰던 들쭉나무에 가지런한 맵시 따위는 찾아볼 엄두도 못 내게 구차스러운 동네로 변해버렸던 것이다. 자, 그래, 그래서 음, 이 이제 여기에도 굉장히 변한 모습에 대해서 굉장히 못마땅한 모습이 보이는데, 요거를 사자성어로 표현을 하자면 뭐라고 할 수 있냐면 격세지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격세지감. 오래지 않은 동안에 몰래보게, 몰라보게 변하여 아주 다른 세상이 된 느낌을 격세지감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단입니다. 제일 중요한 이제 단어가 나왔습니다. 실향민. 자, 이제 고향에 대한 나의 상실감을 한마디로 표현한 거예요. 이 작품의 네, 주제 의식을 표현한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어느덧 실향민이 돼버리고 말았다는 느낌을 덜어버릴 수가 없었다. 고향이랬자 무덤들밖에 남겨둔 게 없던 터라 어차피 무심하게 여겨온 셈이긴 했지만 막상 퇴락해버린 고향 풍경을 대하니 나 자신이 그토록 처연하고 허겁하며 외로울 수가 없었던 것이다. 느낌이 굉장히 어때요? 느낌이 굉장히 어, 그런 굉장한 상실감 느끼고 있죠. 그래서 뭐라고까지 표현했다? 실향민. 자, 그러면 전체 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소설은 단편 소설이면서 연작 소설입니다. 전체를 다 연작 소설을 모아보면 장편만큼 길이가 되지만 하나하나는 단편이에요. 성격은 회고적, 옛날에 되돌아보고 있고요. 향토적, 고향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독백적, 서술자 혼자 중얼중얼대죠. 비판적, 굉장히 근대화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배경은, 시간은 천구백칠십 년대 어느 겨울이에요. 공간은 아까 철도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면 알겠지만 충청도의 관촌마을입니다. 시점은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면서 제재는, 주요 소재는 고향이에요. 그래서 주제는 근대화 과정에서 사라진 전통적인 농촌 공동체에 대한 아쉬움과 향수예요.
자, 특징은 굉장히 어휘가 향토적이죠. 그 다음에 어투는 고풍스럽습니다. 옛사람이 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일 인칭 독백체라고 하는 네, 이러한 음, 문체를 통해서 주관적인 정서를 효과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정서라는 것을 잘 표현하는 문학 갈래는 어, 물론 서정 갈래인 시지만 이런 소설을 통해서도 주관적 정서를 효과적으로 드러낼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자, 학습 문제, 어, 활동, 학습 활동 사 번 문제에 관련된 소설도 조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소설은 아홉 켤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 윤흥길, 어, 작가의 작품인데, 어, 역시 이 산업화 과정에서의 부정적 현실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소설입니다. 일단 좀 읽어볼까요? 이튿날 아침까지 권 씨는 귀가해 있지 않았다. 출근하는 길에 병원에 들러보았다. 수술 보증금을 구하러 병원 문 밖을 나선 이후로 권 씨가 거기에 재차 발걸음한 흔적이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었다. 그 다음 날, 그 다음 다음 날도 권 씨는 귀가하지 않았다. 그가 행방불명된 것이 이제 분명해졌다. 그리고 본인은 그게 아니었다 해도 결과적으로 내 방법이 매우 졸렬했음도 이제 확연히 밝혀진 셈이었다. 복면 위로 드러난 두 눈을 보고 나는 그가 다름 아닌 권 씨임을 대뜸 알아차릴 수 있었다. 밝은 아침에 술이 깬 권 씨가 전처럼 나를 떳떳이 대할 수 있게 하자면 복면의 사내를 끝까지 강도로 대우하는 그 길뿐이라고 판단했었다. 그래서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병원에 찾아가서 죽지 않은 아내와 새로 얻은 세 번째 아이를 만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했던 것이다. 현관에서 그의 구두를 확인해보지 않은, 않은 것이 뒤늦게 후회되었다. 문간방으로 들어가려는 그를 차갑게 일꺼, 일깨워 준 것이 영 마음에 걸렸다. 어떤 근거인지 몰라도 구두의 손질의 정도에 따라 그의 운명을 예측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었다. 구두코가 유리알처럼 반짝반짝 닦여져 있는 한 자존심은 그 이상으로 광발이 올려져 있었을 것이며 그러면 나는 안심해도 좋았을 것이다. 좋았던 것이다. 그때 그가 만약 마지막이란 걸 염두에 두, 두고 있었다면 새끼들이 자는 방으로 들어가려는 길을 가로막는 그것이 그에게는 대체 무엇으로 느껴졌을 것인가. 그러니까 뭔가 어, 강도 짓을 한 사람이 자기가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자, 갈래는 네, 중편 소설이면서 세태소설인 소설입니다. 사실적이며 비판적이고 현실고발적 성격을 갖고 있는 소설이고요. 시간은 역시 관촌수필처럼 산업화와 도시화가 급격히 이루어지는 천구백칠십 년대입니다. 공간은 성남 지역이에요. 네, 시점은 여러분들이 파악하세요. 제재는 산업화에서 소외된 계층의 삶이에요. 주제는 산업화 과정의 부정적 현실에 대한 고발과 소외된 계층에 대한 연민이 드러나 있습니다. 특징은 당시 시대 상황을 굉장히 사실적으로 그리고 있고요. 두 번째로 과거와 현재를 적절히 교차시키면서 이야기를 전개해요. 요 점은 관촌수필과 굉장히 비슷하죠. 그리고 인물의 상징적 행위를 통해 인물이 지닌 성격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